한국과 관련이 된 장소를 찾아왔습니다. 지금 미얀마 상황 때문에 이곳도 문을 닫았다고 하네요. 이곳입니다. 이곳이 그 유명한 아웅산 묘역 테러 사건 때 돌아가셨던 분들의 비석이 있는 곳이에요. 한국인으로서 양곤에 왔으면 꼭 들려봐야 할 곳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해서 왔는데 아쉽게도 문이 닫혀 있네요. 아, 근데 방금도, 방금도 이 묘역을 생각하니까 아, 들어가지 못해서 받는 스트레스보다 이 당시에 저희가 그 당했던 거에 대한 스트레스? 막 화가 치밀어 오르네요. 아, 진짜 너무 너무 어이없게 돌아가셨던 분들이라서 잠깐이나마 이렇게 앞에서 보고 가는 거로 위안을 삼고 가야겠습니다. 방금 제가 그 묘역을 제 현지인 친구랑 같이 왔어요. 이 친구가 기다리고 있겠다 해서 알겠다 하고 저 혼자 보고 온 건데, 그동안 이 친구가 저기 열쇠를 관리하고 계신 분하고 협상을 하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분이 뭐 어떻게 협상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그냥 다짜고짜 따라오라고 하네요. 문 열어준다고. 근데 사실 이게 군부랑 상관이 없는 건물인데 왜 잠궈놨을까? Ready? 와, 문을 열어주셨네요.
Country leader, um, the father of the military, General Aung San, wife, yeah, um, Daw Khin Kyi. Inside this building, there is a dead body.
와, 미얀마 마지막 왕의 왕비가 묻혀있는 곳이래요. 상당한 미인이십니다. Not here?
No, yeah.
아, 이제 <laughs> 여기가 아니었대요. 아, 나 혼자 뭐 한 거야. 하긴 왜 왕비들이 묻혀있는 곳이랑. 아,
Uh, this is the most. He didn't fight with gun. He didn't fight. He fight. He fight and motivate for the Burmese people.
아, 영국 식민지 당시에 버마 사람들을 계몽시키기 위해서 노력하셨던 분이라고 하십니다. 와, 지금 여기 옆에 걸려있는 사진들 다시 군부 독재에 맞서서 운동하셨던 분이라고 하시네요. 이분들 대부분이 지금 뭐 다른 나라로 도피를 하셨거나 지금 감옥에 계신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여기 문을 잠궈놨구나. 그리고 여기에 계신 분은 이전에 유엔에서 사무총장을 지내셨던 분이 묻혀 계신 곳이래요. 아, 이렇게 새가 많아.
오, 어, it's okay. It's okay. 저 새한테 먹이를 왜 줘? 저 유해동물들한테. 저기가 아웅산 장군 묘소인데 저기도 못 가게 막아놨네요. 아웅산 장군은 지금 현재 군부 정권이랑 크게 상관이 없지 않나? 그 아웅산 수치 아버지여서 그런가? 국민 영웅이라 그러던데 열려있네요. 냉겨다봐. <laughs> 드디어 왔습니다. 그때 북한에서 행사 시작을 알리는 악기 소리가 들리면 그때 터트리는 걸로 다 합의가 돼 있었나 봐요. 근데 대통령이 도착하기 전에 즉석에서 갑자기 악기 테스트를 한번 해본 거예요. 그때 북한 공작원들이 대통령이 도착한 줄 알고 그냥 터트려가지고 딱 대통령이 오기 전에 미리 와서 대기하고 있던 분들이 돌아가신 겁니다. 으, 허망한 게 아닐 텐데 말이야. 찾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관리가 좀 부실한 것 같아요. 야, 어, 이거 당국에서 관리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저 엄청 해로울 것 같은데? 근데 쟤네들 똥을 어디서 싸는 거죠? 여기 주변이 예전 마로니에 공원처럼 하얗지가 않아요. 뭐 똥 싸는 데가 따로 있나? 교육을 시켰나? <laughs> 아, 야, 아줌마가 먹이 가지고 오니까 일로 다 뭐야 몰려오잖아. 아, it's okay. No, not this. 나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laughs> Embassy.
Embassy, South, South Korea.
South Korea Embassy.
Yes.
어, 대사관에서 나와서 이렇게 관리하고 계시는구나.
만달레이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온 버스가 너무 쾌적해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내리자마자 사람들이 옆에 와서 택시랑 툭툭 타라고 호객행위 하는데 <laughs> 안 타지롱. 그리고 미얀마는 이렇게 버스 회사들이 다 각자 본인들 버스를 굴려요. 그래서 버스 예매할 때도 그 버스 회사들 이 운영하는 티켓 사무소에서 구매하거나 이제 에이전트를 이용해서 구매하거나 해야 합니다. 가격이나 한번 물어볼까? How much? 어?
One thousand.
어?
Down, down. One thousand.
One thousand? One thousand? One thousand. Ten thousand.
아, 예.
Ten thousand. 아이, 탈, 타면 큰일 날 뻔했네. No, no, no.
ဘယ်လောက်ဘယ်လောက်ရ
어? Price 삼천.
아, no.
어, 오케이, bye bye. 아, 너무 싸다 했다. One thousand이면 바로 갈라 했지. 응? 아,
ဟော မယ်ဆိုရင်တစ်ထောင်
별라올래. 어, one thousand?
ဟော တစ်ထောင်မဟုတ်
One? One thousand?
တစ်ထောင် ဟာ
Ten thousand? 아, no, no, no. 다 담합했나? 똑같이 말도 안 되는 가격을 부르네. 방금 협상이 다 결렬돼가지고 혼자 걸어가고 있었는데 제가 타고 왔던 버스 기사님께서 지나가다 갑자기 멈추시더니 저를 태워주셨어요. 제가 가는 목적지까지 최대한 갈 수 있는 만큼 가주시겠다고 해서 여기가 최대한 와주신 거구나. Wait a minute. Wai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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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go.
ပြောတယ်ပြောတယ်ပြောတယ်
아, 방금 아까 막 오토바이 타는 시늉 해주셨는데 그게 저를 주선해 주는 게 아니라 직접 태워주시겠다는 뜻인가? 아까 기사 아저씨가 <laughs> 옷을 갈아입으니까 완전 이미지가 달라지셨는데? 와, 이거 확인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게 공짜로 태워주시는 게 아니라 제가 혹시 몰라서 얼마냐고 여쭤보니까 만짜을 달라고 하셨어요. 아까 그 기사들이랑 똑같이 부르신 건데 그랩 가격대로 받아주신다고 하셔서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제가 그래도 고생하셨으니까 사리를 좀 해드려야겠어요. 어, 저는 지금 미얀마 마지막 왕조였던 꼰바웅 왕조가 있었던 만달레이 왕궁에 왔습니다.
지금 제가 제 친구랑 같이 왔거든요. 그 미얀마 친구인데, 미얀마 사람들은 여기 입장할 때 입장료가 없어요. 없는데 저랑 같이 왔다고 군인들이 팁을 요구하는 거예요, 이 친구한테. 와, 이 궁전을 보면 정말 정말 아름답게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이 속에 또 숨겨진 슬픈 역사가 있습니다. 이게 천팔백팔십오 년에 영국이 버마로 와서 식민 지배를 시작했어요. 그때 이제 마지막으로 쓰였던 왕궁이기도 한데 영국 군인들이 와서 군사시설로 이용을 했었다 그래요. 그래서 그 당시에 폭격이 많이 있었던 곳이라 거의 대부분의 건물들이 다 전소됐다 그래요. 아, 식민 통치가 끝난 다음에 미얀마에서는 또 군부가 정권을 바로 잡게 됐는데, 그때 이 전소됐던 건물을 다시 재건하는 게 민족주의랑 정통성을 위해서 본인들이 그런 사업을 진행하겠다 해서 복원을 진행을 했는데, 그때 여기에 예산을 충분히 투입을 하지 않아서 원래는 이 건물들이 싹 다 백 퍼센트 티크나무로 이루어져 있던 건물들이었는데 보면 완전히 다 콘크리트랑 시멘트로 졸속 복원을 했어요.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미얀마 건축물들도 다 이렇게 복원을 완전 개판으로 해놔서 보면 좀 슬픕니다. 이게 오리지널 티크나무로 돼 있는 모양이라 그래요. 이렇게 예뻤던 것들을. 그리고 왕궁 지붕에 보면 이렇게 흰 색깔, 흰 색깔 집들이 있거든요. 이거 뭐냐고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새집이래요. 그래서 저걸 왜 만들어 놨냐 하니까 왕이 새가 살 집이 없어서 만들어 놓은 거라 그래요. 이게 <laughs> 좀 말이 안 되는데 좀 귀엽네요. 위에 이렇게 멋있게 생긴 왕궁 위에다가 다 새집을 만들어 놓은 게 <laughs> 뭐 다른 이유가 있어서 만들어 놨겠죠? 여기 왕궁을 다 보려고 가장 높은 건물에 올라가고 있는데 나무들이 부서지고 있습니다. 아, 와, 보세요. 어딜 가나.
See the whole palace.
오, 야. 아, 근데 이 진짜 지붕들이 싹 다 양철로 돼 있어요. 다 양철로 돼 있어서 그 감을 깨트리네요. 옛날 플레이트 판잣집 보는 것처럼. 아, 방금 여기 청소하시는 분께 제 친구가 여쭤봤는데 저 집이 새를 위한 집이 아니라 새를 죽이기 위한 집이었어요.
지금 왕궁을 구경 다 하고 나가고 있는데 저기 성문이 저기 멀리 있어요. 저기 멀리 있고 그냥 왕궁이 이 중심에 있는 건데 이 성 안에 이 긴 도로 옆에 보면 군부대랑 그 군인 가족분들이 살고 계시는 군인 숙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왕궁 속에 이 유적지 속에 군인들이 살고 있냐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이 왕궁을 부수려는 세력들이 있대요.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 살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그게 좀 무슨 말인가 싶은데 하여튼 그렇다고 해요. 제가 우기 때 동남아에 찾아와서 그런지 비가 정말 많이 와요. 제가 와 있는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큰 책이 있는 사원입니다. 근데 그 책이 종이로 된 책이 아니라 돌로 된 책이에요. 그리고 그 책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게 그 책 중에 한 장입니다. <laughs> 이 사원 뺑 둘러서 칠백삼십 개가 있어요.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큰 책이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를 도와서 가이드를 해준 친구에게 한국 음식을 대접하러 왔어요. 오늘 저랑 같이 이 시내를 돌아다니는데 아니, 모든 걸 다 계산을 하려 그러는 거예요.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한국 음식을 맛보여주러 왔습니다. 뗏나행이라는 친구예요. <laughs> 한국 음식 하면 비빔밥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데 그 중에서 또 유명한 게 분식이지 않습니까? 라면, 떡볶이, 김밥, 그리고 양념치킨 하나 시켰어요. It's nice. 팝콘 치킨처럼 나왔네요. 음, try. 음. 아, 너. <laughs> 아, 자꾸 왜 나한테 먼저 주는 거야. <laughs> 근데 친구가 라면은 입맛에 잘 안 맞는다 하네요. 어, 이 라면이 정수인데 아쉽구만. 떡볶이랑 김밥이랑 치킨은 엄청 좋아하네요. 세계에서 가장 긴 목조 다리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 옆에 있는 이 나무들이 다 티크나무인데 아까 갔던 그 왕궁도 원래 이 나무로 백 퍼센트 다 이루어졌다 그래요. 이게 십구 세기에 만들어졌고 이 옆에 있는 다리 기둥들이 천팔십육 개가 있다 그래요. 이 다리가 쭉 이어져서 저기까지 쭉. 이거 줄라고? 줄라고? 돈 준다고? 돈, 나 가지라고 이거? For me? 아이 무슨 말이야. <laughs> No, no, no. It's okay. 왜 또 돈을 줘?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뭐야, 모기 어디 갔어? 머리 어딨어?
오오오오 오 아니야 아니야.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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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Why did the, why why he's crying? Why?
이번 여행을 하면서 처음으로 마사지를 받으러 왔습니다. 한 사람당 오천 짯밖에 안 한대요. 한 시간 동안 하는데 아, 과연 어떨지.
어, 매일 배워.
손 압력이 왜 이렇게 세신 거야? 마사지사가 사라졌습니다.
야.
불영언니.
လူမောင်လေး
아, 진짜 제발. 아니, 자꾸 맨다리만 하지?
아, 시, 샤, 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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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구시, 구시.
ရုပ်မဟုတ်မေဒီ
얘 자꾸 옆에서 샹싱콩 막 이러면서 장난치는데, 예?
아이, 아, 슈키, 샤이.
<laughs> 근데 이런 게 얘네들이 인종차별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거에 대한 인식이 없어서 장난이라고. 아, 저도 별로 기분이 안 나빠요. 그치, 샹싱콩. 응?
아.
<laughs> 좋네. 한 이천 원 내고 이 정도면은 아주 아주 좋은 거지. 근데 막 엄청 시원하고 그러진 않는데. 구시 구시.
고시.
<laughs> 오늘 폭풍이 온대요. 오늘 하루 종일 열심히 돌아다니고 들어와서 다행입니다.